내가 다 산 거. 저희는 이름도 몰라요. 그냥 멋있는 거 사는 거예요.
이거 뭐 망토도 있어요.
<laughs>
악의 머리, 악의 머리. 오빠 닮았다.
누가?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그런 말이 다 있어? 안녕하세요, 우리는 뽀동커플입니다. 아무도 없어?
있어.
있어?
뒤에 있어.
아, 그래? 오랜만에 조이 합의를 왔어요. 네. 어, 너무 쌩얼인데 둘 다? <laughs> 네, 아픈 거 아닙니다.
둘 다 너무 몰골이.
아픈 거 아니고 지금 퇴근하고 보니 퇴근하는 거 이제 기다렸다가 같이 시간이 남아서 이제 건담 구경하러 왔어요. 그럼 오랜만에 가볼게요. <laughs> 와, 대박.
얘 머리가 너무 큰 거 아니야?
개조한 거 같은데? 그지?
어, 우와, 이거.
얘는 사람들이 다 만든 거네.
쩐다. 오빠 나 여거.
어, 그거는 안 돼.
<laughs> 왜?
<laughs> 어, 그런 거 아니야. 들 데도 없는데. 역시 큰 건담이 있고.
추억이다, 추억.
음. 이거 사, 사는 거지? 오케이. <laughs> 집에 있는 거다, 다.
응.
어, 얘네들 다 있는 거다, 자기야. 그지?
응.
집에 다 있는 거. 내가 다 산 거.
얘는 에이치제이 왜 이렇게.
장비가 좀 많아서
음. 아, 이거 비행기다, 비행기.
여기 안에 이렇게 타고 가는 거 나 만화 봤어. 이거 다 있거든, 이거.
아, 진짜.
우리 만든 거.
이거는 건데.
어. 우리 집에 거의 다 있어.
멋있는 건 다 있는 것 같아.
밖에서 못생긴 애래. 에반게리온 가지고 제일 멋있는데.
집에 있는 애가 제일 작아.
<laughs> 뭘 부하야?
얘는 이제 부하야. 음.
에반게리온을 계속 외계인이라 그래요.
짬이 안 되다.
잘, 만화를 잘 몰라서 그래, 자기가.
언니들 얘 보고, 아니, 외계인, 외계인. 이래.
뭘 외계인이야? 어그레이몬은 없고 오메가몬하고 메탈가루몬만 있네. 사야지. 아, 여기는 보은이도 골랐나봐요.
해골 할 거야, 해골?
해골.
저희는 이름도 몰라요. 그냥 멋있는 거 사는 거예요.
이거 뭐 망토도 있어요.
<laughs>
악의 무리, 악의 무리.
음.
그냥 타락했어.
아, 이거 마블, 마블.
응. 오빠 닮았다.
누가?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그런 말이 다 있어?
<laughs> 오빠는 이거지. 미라클 매직.
결국 사, 샀네?
네. 이 해골에 꽂혔어. 얘 엄청 귀엽잖아.
뭐 귀여워? <laughs> 뭐가 귀여워?
망토.
마감 시간이 돼가지고 허겁지겁 나왔어요. 진짜?
오 분 뒤에 계산 종료할 거예요.
어, <laughs> 진짜? 너무 느긋느긋이 구경하고 있었는데
아주 좋아요.
또 집에 쟁여놔야죠. 급, 급 이렇게 건담 쇼핑을 하러 와가지고 수확이 좋은 것 같아, 그지?
<laughs> 맞아. 살 거 없을 줄 알았는데.
어, 사람인 줄 알았네.
배고파.
그럼 이제 밥 먹으러 갈까요?
네.
영상은 여기서 끝! 응.
안녕.